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과 이 바리새인 사이에 있는 이 안식일에 대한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안식일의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장하여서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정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여 안식일을 범할 수가 있습니까? 아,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이 안식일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바로 잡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의 참 의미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하신 이야기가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는 뭐냐면 다윗의 예입니다. 다윗의 예. 이 다윗의 경우 시장하였을 때에 제사장 외에 먹지 못하는 짐승뼈를 먹은 이야기를 하죠. 아, 여러분, 이게 어떤 원리가 있느냐 하면 이 안식일에는 이 다윗이 제사장 외에 먹지 못할 짐승뼈를 먹은 것은 어떤 원리가 있느냐 하면 바로 자비가 제사보다 우선하는 원리가 이 속에 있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말씀에 보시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자비와 제사가 부딪혔을 때는 이처럼 자비가 제사보다 우선하는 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 속에 자비가 제사보다 우선하는 원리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예를 든 것이 뭐냐 하면 예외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절에는 자비가 우선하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예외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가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뼈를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이 오 절 말씀은 제사장의 예외법입니다. 제사장이 안식일을 위해서 사역을 합니다. 안식일을 위해서 사역하다 보면 안식일을 범하게 되어져 있죠.
그것은 바로 제사장에게는 예외법이라는 것입니다. 사역하는 자, 안식일을 위해서 사역하는 자들에게 이처럼 예외법이 주어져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를 든다면 범인이 이, 이 경찰이 범인을 추격하지 않습니까? 추격하다가 이 경찰이 교통법규를 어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외법이라는 것이죠. 예외법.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가 밀이삭을 잘라먹은 이러한 제자의 경우에는 바로 이 예외법에 해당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아무 때나 어떤 상관도 없이 그냥 배가 고프면 뭐 밀이삭을 잡아, 잘라먹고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있었던 이 안식일의 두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 원칙을 지금 누가 모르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모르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원칙은 자비와 제사가 부딪힐 때는 자비가 우선한다는 그러한 원칙. 두 번째는 어떤 원칙이 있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는 이처럼 예외법이 주어진다는 원칙. 이 두 가지 원칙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안식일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안식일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안식일을 잘 알고 나만이 유일하게 안식일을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러한 분이라는 것을 지금 바리새인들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마치 안식일을 다 알고 있는 것이냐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은 이처럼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지금 잘 모르고 있죠. 예수님의 제자가 밀이삭을 잘라먹는 이 경우가 바로 안식일 예외법에 속하는 것도 잘 모르고 있고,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쳐주는 그것이 바로 이처럼 자비와 제사가 부딪혔을 때에 자비가 우선한 그 원리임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냥 안식일에 이처럼 병든 자를 고쳐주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다 하고 정죄하고, 뿐만 아니라 이처럼 안식일에 밀이삭을 잘라 먹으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정죄하는 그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이처럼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안식일을 만드신 분으로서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지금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지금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지 않습니까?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잘못 알고 있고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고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은, 바리새인들은 지금 문자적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고 있어요. 문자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 가운데 두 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자비가 우선한다는 원칙이 있고, 안식일에 이처럼 하나님을 위한 사역에는 예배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그러한 것을 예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만드실 때에 이처럼 안식일의 참 의미 가운데에는 바로 이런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 성경을 보시면 언제나 자비보다, 제사보다 자비를 우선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늘 사람을 생각하고 늘 사람을 여러분 위해서 여러분 안식일을 그렇게 행하는 그러한 의미를 주님께서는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예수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두 번째 논쟁이 나오는데 그것은 바알세불 논쟁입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 사이에 있었던 바알세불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보시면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고치십니다. 근데 이렇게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 들린 자를 고쳤다. 이렇게 예수님을 모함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잘못된 생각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잘못된 생각을 조목조목 지적하시면서 그들의 생각을 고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팔 절 말씀해 보시면 나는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그래서 이미 이 사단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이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한 자가 이들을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세간을 강탈할 수 없는 것처럼 이미 사단을 결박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사단을 결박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한 증거가 뭐냐 하면 바로 이처럼 사단을 쫓아내는 것을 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였다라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단이 여러분 그 세상을 지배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귀신 들려 눈멀고 벙어리 된 자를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줬습니까? 사단을 이미 결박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 죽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죽기 사건을 통해서 이 바알세불 논쟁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들, 사단이 아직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잡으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는 이러한 정말 실제의 모습들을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 보시면 이 죽기 사건뿐만 아니라 사죄 선언이나 아니면 치유 사건이나 이런 모든 여러분 치유와 이적의 사건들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해 주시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바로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임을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있고 또 배우려 하지도 않고 순종하려고도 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시비를 걸려고 해요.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생각과 조금만 다르면 배우려고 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시비를 걸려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다 알 수도 없고 다 깨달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답답하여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가 안식일을 만든 그러한 존재임을 말씀하시고 내가 안식일을 만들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안식일의 의미를 참으로 잘 알고 있다. 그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주의 말씀을 읽을 때에 아, 내가 잘 못 알고 있는 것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까지 잘 깨닫지 못하는 것들도 있을 것이다. 그런 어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배우는 자세를 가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보시면 참된 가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밖에 서 있다고 여러분 예수님께 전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이냐고 하면서 제자들을 가리키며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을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권속이 될 수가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권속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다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나와 있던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들은 바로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만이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시대 가운데에서 살아가면서 누구를 찾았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진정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고 행하려고 하는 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찾고 또 찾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가족이고 예수님의 권속임을 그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도 여러분 귀한 말씀이고 축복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서 예수님의 참 가족이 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리새인들은 자기